니 혼자 하니? 제가 지금 룸인데 너무 다찌가 즐거워 보여서 나가고 싶다. 나 아이 아닌가 봐. 인가 봐. 남들이 즐겁게 노는 거 보니까 나도 가서 놀고 싶다.
여기는 수유에 있는 정스시라는 곳인데, 아, 몇 주 전에 와서 먹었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회보다는 고기파인데 회기가 저- 회가 정말 너무 맛있고 진짜 너무 푸짐하게 나오는데 퀄리티도 좋고 이래서 꼭 한번 방문해야지 했었는데, 근데 또 최근에 좀 감사하게도 일단은 조금 맛있는 안주 사 먹으라고 후원해주신 <laughs> 구독자님이 계셔서 오늘 이렇게 제가 일 끝나고 뭔가 조금 지친 날 이렇게 좀 기력 보충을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예약을 미리 해놓고 왔더니 지금 다 이미 세팅이 되어 있어서 바로 먹기만 하면 되거든요. 소주 한 잔. 짠! 아, 와. 제가 항상 해산물이나 회 같은 거 먹으면 취해서 일단 요런 조금 배를 채울 수 있는 죽. 전복 야채죽인 것 같아요. 음. 아, 짭짤하게 양념 너무 잘 됐다. 끝. 그리고 얘가 진짜 특이했거든요. 이거는 마에다가 명란젓을 넣은 거예요. 이게 또 마가 위에 좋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어, 좀 마만 먹으면 심심하니까 이렇게 명란젓을 안에 넣어주셨어요. 지난번에 먹었는데 되게 별미더라고 이게. 음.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찍으시고.
음. 아니, 지금 먹을 건 너무 많고 마음은 급하고. 지금 요게 방금 나온 건데 참치초밥. 아, 비주얼 끝내주죠. 일단은 초밥을 먼저 먹을게요.
이건 참치 초밥에 감태 두른 건데,
아니요, 버려줘. 그런 거 있잖아. 마음에 들면 그 자리로 나와줘.
어, 너무 맛있다. 요거는 참치에 트러플 올린 거. 음. 녹았어. <laughs> 아, 녹았어, 녹았어. 너무 맛있는데? 짠. 야들야들한 문어.
안 뜨니까 이 똑같은 컴퓨터는 어느 정도 보이더만. 그래서 내가 아이씨, 아, 좀 에바인 것 같아.
마늘? 음.
아니, 형이 아니라
가쓰오부시 맛이 나는데, 마늘이?
나의 행복으로 가져가는 느낌이
음, 이것도 맛있다.
내를 다 날아가고 사분의 삼이.
전복찜.
되게 좋아했어.
음. 고습다, 고소. 요거 무수는 조금 반 잘라서 간장에 넣어서 먹으면 너무 <gasps> 계속 나와. 큰일 났다. 감사합니다. 또 여기가 좋은 게 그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회 원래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이제 회보단 좀 고기파잖아요. 그래서 회를 먹고 싶은데 이제 너무 회만 먹기에는 좀 질릴 때 사이드를 되게 다양하게 주시니까 그게 진짜 좋더라고. 음. 영롱하다. 이거는 소주를 안 마실 수가 없어요. 요거는 짠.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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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음. 녹아. 이 참치 특유의 기름기가 있잖아요. 너무 좋은데?
그냥
어, 사이드로 나온 거.
다른 그럼 돈 더 못 모아 병신아.
음.
나 진짜 많이 먹어. 아니 그러니까 벌어도 되니까 니 먹고 싶어.
두부튀김이다, 이거는. 원래 혼술하는 사람은 이런 단골집 생기는 게 약간 로망 아닌 로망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지난번에 다찌에서 먹었는데 솔직히 이제 오늘 영상 찍는다고 제가 룸으로 부탁을 드렸더니 흔쾌히 해주셨어요. 근데 진짜는 다찌야. 다찌에서 사장님하고 주거니 받거니 이런저런 사는 얘기하면서 먹는 이제 그런 술이 또 최고지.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 혼술도 참치집에서 했어요. 왠지 참치집은 그 다찌가 되어 있으니까 막 그렇게까지 민망하거나 그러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혼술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제일 처음 혼술한 게 참치집이었는데 여기 딱 왔을 때 좀 그런 느낌이 나서 되게 좋았어요. 짠.
그러면은
얘는 왠지 광어 같은데?
그래, 다른 사람 만나가지고 씨발 새가족 꾸리려고 그러는데 씨발 어디서? 검찰 가가지고 백만 원 날라가는데 씨발 연봉이 얼마세요? 이게 안 좋고 그래갖고 그 현장 현장 그 아홉 시부터 여섯 시 하는 서브 보는 애들은 그
음. 음, 광어 지느러미 같다. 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시는데 저는 약간 요 기름기를 그렇게까지 선호하진 않는데
전에는 예린이잖아. 그리고
하나 정도면 딱 좋다. 요거는 도미. 제가 도미는 이게 그 뭐지 껍데기 그 모양이 있어서 그거는 알겠더라고.
야, 뭐 크리스마스랑 소개팅 한번 해야지.
음, 다찌 앉으면은 이제 그 오마카세처럼 먹을 때마다 하나하나씩 내주시거든요. 그게 진짜 좋은데 또 룸은 이런 게 쑥스러워하는 제가 편하게 영상을 찍을 수 있게끔 해주는 되니까 요 나름대로 매력도 있다. 짠!
나이랑 뭐한 한 살 더 있구나. 나는 있잖아.
요건 약간 참치 소고기 같은 그런 부위인데
근데 나는 내 자신이 진짜 존나
음, 약간 쫀득쫀득하고 이건 그냥 기름장만 해도 맛있어.
낮아졌을 때가 개뿔 씨발 쥐뿔도 없는 거야 진짜로.
음.
그러니까 주변에
홍합 토마토, 홍합 토마토 치즈찜? 약간 요런 맛? 음. 베이컨 버섯말이. 음. 대박. 아니, 새우를 까서 주셨어요. 이게 새, 새우를 이게 껍질째 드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이 껍질이 입안에서 까끌거리는 걸 잘 못 참거든요. 어머나, 어머나. 짠. 아. 머리 쪽으로 먼저 먹었더니 그 내장 맛, 그 눅진한 그 머리에 내장 맛이 확 느껴지면서 아, 너무 맛있는데? 분명히 제가 이월 달에 살 때 이렇게까지 꽉 끼지 않았는데 오늘 하루 종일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어쨌든 지금 당장은 뭐 내일부터 좀 빼더라도 오늘은 많이 먹어야 되니까 그 지퍼를 살짝 내렸어요, 지금.
짠! 이거. 제가 맛만으로는 회를 잘 파악하지 못하는데 왠지 광어인 것 같아요. 얌, 맛있어요. 뭐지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야채, 야채 같은데. 음, 제가 지난번에 여기 와서 기어갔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되게 조심하려고 조심하는데, 아, 회가, 아, 술을 좀 부르긴 불러. 술을 부르긴 불러. 근데 너무 금세 취해. 이게 또 문제긴 해. 자. 음. 토요일에 이 휴대폰을 했는데 개통이 됐어요. 근데 이제 이 유심을 빼가지고 이 휴대폰으로 옮겨야 돼. 근데 이게 귀찮아서 아직도 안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실질적으로 휴대폰 이걸 쓰는 거고, 지금 이걸 가져온 게 이제 바꾼 거니까 좀 영상이 좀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이거 갖다가 <laughs> 영상 찍으려고 가져온 거예요, 제가. 하, 진짜 이런 귀차니즘을 어떻게 합니까, 진짜. 응? 저 같은 분 계신가요? 제가 막 새 거에 대한 막 그런 기대, 막 집착 이런 게 별로 없어요. 그냥 뭐 아니면 말고 좋으면 좋은 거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서. 제가 이제 이 휴대폰이 그거야. 대여폰. 그래서 이 휴대폰을 반납을 하거나 아니면은 일 년이 지나면 제 소유를 바뀌어요. 근데 그 소유를 바뀌면은 한 십만 원 정도를 내야 돼요. 그래서 뭐 아깝잖아요. 솔직히 되게 좋은 휴대폰도 아니고. 그래서 이거를 반납을 하고 이제 새 휴대폰을 하자 해가지고 이 휴대폰을 했는데, 아, 몰랐어. 근데 지난 주말에 여기 금이가 있었던 거예요. 파손이 된 거야. 이러면은 반납을 못 해요. 그냥 무조건 내 거로 해야 돼. 그래서 이거를 꾸역꾸역 내 걸로 만들고 십만 원 넘게 여기다 돈을 내고 또 이제 이십사 개월 또 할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진짜 아, 휴대폰은 너무 아까워. 이 년 혹은 삼 년마다 계속 바꾸잖아요. 너무 아까워, 솔직히 인간적으로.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 회가 맛있는 계절, 겨울. 여름에는 이렇게까지 회가 안 땡기거든요. 근데 겨울은 진짜 회가 잘 땡겨. 여름은 이제 그나마 그래봤자 물회 정도. 응? 음. 저 오늘 오랜만에 평일에 나와서 이렇게 술 마시니까 아, 감회가 굉장히 새로워요.
음. 여기는 김을 이런 걸 주셔. 조미김 말고 돌김, 돌김. 니 혼자 하니? 겨울은 살이 찌는 계절이고. 짠. 소고기 육사시미 같은데 엄청 두툼한 거. 맛있어. 이거는 그리고 기름기가 많이 없어서 그냥 참기름장만 찍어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 음. 옆, 옆 방에서도 계속, 계속 나오니까 아, 배불러, 안 먹어 막 이러시는 거야. 난 먹을 거야. 대신 소주를 하나 더 시키자. 이 방바닥에 지금 온도를 높여놓으셔서 나 지금 취하겠는데? 한 병 마셨는데 약간 왜 알딸딸한 기분이야 나. 뭐 소주 마시고 싶다는 얘기 했었겠지 뭐. 오케이? 하면 되지. Why not? 짠! 나 이제 술값 오르면은 집에서 마실 거야. 음, 좋아. 회보다 사이드에 진심인 사람. 날거는 맛있는데 많이 못 먹어요. 그러니까 오늘 사이드 이렇게 많이 주는데도 좋고,
내가 거기가 진짜 그런 데인지 모르고 나랑 와이프랑 결혼식장을 알아보러 가기로 한 날이더라고, 토요일 날.
가끔 참치가 엄청 먹고 싶을 때는 뭐 저도 몇 군데 가는 데 있잖아요. 너무 좋거든?
토요일 날 결혼식장을 알아보러 가기로 했어.
오늘은 회도 회고 참치도 참치고 그리고 사이드도 너무 다양해서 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만족스러워서 꼭 오고 싶었던, 오고 싶었던 데 같아요.
갔어.
그래요.
금요일 날 와이프랑 자고 일어나가지고 또 결혼식장을 보러 갔지.
짠!
어, 진짜
회를 먹은 날은 진짜 무조건 힘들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무조건 힘들어 진짜.
먹을 거니? 그래서 내가 아 그래 거기 가서 좀 먹자 이래서 갔거든.
음, 이 기름기와
두 번째를 서울숲인데 그 사이에 이 집을 거기도 가서 야
이 와사비와 이 소주와 짠.
정말 맛있는 거야. 음 그래서 나는 우와 맛있다 이래갖고 인터넷 쳐봤는데 거기가 되게 유명한 집이더라고.
아이고. 짠. 그리고 제가 새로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새로 바꾸려고. 새로 마시니까 자꾸 두 병씩 마셔. 그러니까 어, 내가 이제 밖에 나가서 술을 마시면 새로는 두 병씩 항상 마시니까 조금 더 진한 술로 한 병만 마시고 오자. 그런 느낌?
마이너스 몇 살까지?
저는 무순 좋아해요. 무순에다가 진짜 완전 빠바. 아이고. 와, 완전 맵다. 음!
그날 잘못하면 나 그거 아니야?
내 입속에 party tonight. 평소에 잘 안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 다음날 너무 힘들어서. 어릴 때는 진짜 I don't care. 아무것도 상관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이 안 돼. 계속 힘들어.
우리는 상꺽이 상병되고
미친 듯이 힘들어. 아, 나 어떡하지?
상병하고 사오공 이십오. 아 내가 그래갖고 씨발 그 똑같아갖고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양말을 신었다니까.
짠.
싸제 양말을. 이십 일 날 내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니, 이런 데는 나 혼자 아니라 같이 와야 되는데 아니야? 너 뭐야, 술로야?
뭐 옛날에는
음, 배추야? 완전이야?
유머로 아니 유머.
음. 오늘은 사실은 약간 감사 영상?
나 애들이랑 얘기하
제가 뭐라고 이제 또 이렇게 가끔 라이브 방송하면 되게 크게 크게 후원해 주신 분들이 계셔서, 근데 이제 뭐 맛있는 거 드세요 라고 하잖아요. 너무 감사하죠.
그거라고 내가 느끼는 게
그래서 진짜 저 맛있는 거 먹었습니다. 감사하게도. 한 잔 올리겠습니다.
김인영 아 하번만 나 군복까지 기억나는데.
자, 한 잔 올리겠습니다. 짠!
어 너네로 따지면 그러니까 그 그 알아서 뭐해 가는데 난 기억나. 나 엄청 많이 왔어. 이제 그런 거 다 기억나.
아, 없네? 나 뭐 해도 돼?
김장훈? 어 김장훈 씹새끼야
이제 이렇게 먹고, 짜자잔.
전 유월 유월이 조범규였는데 내가 그 조범규가 내가 고마워가지고 내가 그 전역하고 내가 내가 그 얘기하면 씨발 누가
제가 지금 룸인데 너무 다치가 즐거워 보여서 나가고 싶다. 나 아이 아닌가 봐. 인가 봐. 남들이 즐겁게 노는 거 보니까 나도 가서 놀고 싶다. 제가 요즘 약간 직장 얘기를 많이 하지만 제가 이제 조금 이겨냈어요. <laughs> 이겨내서 지금 약간 힘도 나고 뭐 또 그냥 기쁜 것까지는 아니지만 적당히 제가 살아갈 수 있는 이유도 찾고 했는데, 그냥 그 당시에 또 다 같이 저보다 이제 조금 언니 오빠들이 먼저 겪어간 길을 말씀해 주시기도 했고, 저처, 저, 저처럼 약간 좀 이렇게 힘든 상황인 저희 약간 동기들도 말씀을 하셨고, 나보다 어리지만 나보다 먼저 겪은, 그거 이제 겪어 나갈 분들도 얘기를 많이 해주셨지만, 아, 그쵸? 네, 이 또한 지나가리. 우리 인생에 뭐 있냐? 이 또한 지나가리. 아, 저기 앞에 나이트가 있... 짠. 음! 상콤상콤. 약간 취한 것 같겠지만 취한 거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의 막잔이다. 오, 완벽하죠. 안녕하세요. 짠! 짠! 아, 근데 제가 여기 약간 좀 그런데 제가 아까 회를 많이 못 먹어서 요청을 못 드렸는데, 요청을 많이 드시, 많이 주시는데, 나, 내가 잘못됐나? 나 밥, 밥맛이 맛있다, 밥맛이. 아, 후. 음. 뭐야, 이거? 주도, 주도? 주도? 음. Good, good. 그래서 저 오늘 약간 계산하고, 계산하고 가겠습니다.